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목의 알랑가몰라TV 오늘 14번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의 좌안초혜입니다. 오늘 또 여전히 저희 알몰TV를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저의 마음을 담아 진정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몰TV가 시작한 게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14번째 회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참 시간이 빨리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14번째 방송을 준비하면서 아직까지도 방송에 대한 자신감이 결여되어 있는 느낌을 받으면서 이게 언제쯤 얼마나 더 해야지 방송으로부터 자신감을 얻게 될지 매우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좋아질 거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부족하지만 오늘 또 준비한 방송의 내용을 최선을 다해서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에 대한 주제는요. 우리 인생의 키를 에 관한 주제로 한 몇 회에 걸쳐서 연재해서 방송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라고 하는 그 옛 말이 있는데요. 어린 시절 형성되었던 성격이나 버릇이나 혹은 습관 등을 평생 동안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나온 말인 줄 압니다. 어린아이는요, 1차적으로 가정에서 부모의 하는 행동이나 말, 그리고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것들을 아무런 제약 없이 스펀지처럼 흡수해서 자기 것으로 고착화해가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장을 거듭해 가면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들, 형제들이라든가 자매들이라든가 그리고 친구들을 통해서 서서히 사회생활 적응에 대한 나름대로의 지식들을 터득해 나가는데, 이런 일련의 모든 것들이 어린 유년기 시절에 겪었던 경험들이 평생 동안 따라다닌다라고 하는 아동 교육학자들의 설득력 있는 그런 주장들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그 긍정적 사고를 지닌 부모 밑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자녀들은요, 커서 모든 면에 긍정적이고요, 낙천적 사고의 사람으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반대로 부모의 부정적 성향을 가진 그러한 가정에서 성장한 자녀는 그 반대입니다. 매사에 부정적이고 매사에 비판적이고 매사에 비관적이고 그렇습니다. 또한 관대한 부모 밑에서 성장한 자녀는요, 매사에 자신감이 넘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을 포용하는 그 포용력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이해심이 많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런 아주 그 풍요로운 풍부한 인격을 소유하게 되는 그런 인간으로 성장하게 된다라고 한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어떠한 크고 작은 실수에 대해서도 전혀 부끄럽게 생각하지를 않고요, 여유 있게 대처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매우 엄격한 가정에서 성장한 자녀들은요, 보수적이고 유교적이고 가부장적 그런 가정에서 성장한 자녀들의 특징은요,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 매우 두렵게 생각을 합니다. 쉽게 자신의 실수를 용납, 용인하지 않습니다. 인정하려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실수에 대해서 쉽게 변명하거나 혹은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매우 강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실수를 남에게 전가하려고 하는 그런 심리학적 현상을 쉽게 나타내 보인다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남에게 의존하려고 하는 그런 의존력, 의타심이 아주 크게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감이 결여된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가정에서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자녀는요, 첫째 그 특징은 자존감이 높습니다. 매사에 자신감이 있고요, 활력이 넘치고요, 행동이 매우 여유롭습니다. 삶이 불안하지를 않습니다.
두 번째로 특징은 사회활동에 매우 역동적이라고 합니다. 대인관계가 매우 원만합니다. 주위에 따르는 사람들이 많을 뿐만이 아니라 또 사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장소에 쉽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쉽게 동화하게 됩니다. 사회활동에 매우 역동적으로 대처하는 그런 인간으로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서 책임감이 매우 높게 나타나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리더십이 아주 크다 하는 것이죠. 또 두 번째로 그 트라우마라고 하는 그러한 그 말이 있는데요. 이 트라우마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과거의 심각한 정신적 충격에 의해 생긴 외상이란 의미에 사용된 단어인데요. 과거 어느 순간에 상상할 수 없었던 엄청난 사건을 목도하거나 직접 당했을 때 그 기억이 뇌신경에 아주 강하게 임팩이 되어서 그 기억이 사라지지를 않고요. 잊혀지지를 않고 수년에서 길게는 수십 년 동안, 아니 평생 동안을 그 공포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심리적, 정신적으로 괴로워하는 현상이 바로 이 트라우마라고 하는 것인데, 일종의 정신적 질환의 하나라고 이렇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치료하지 않으면 평생 동안 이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하는 무서운 질환이기도 합니다. 저희 고향은요, 전라남도 진도군입니다. 남쪽 바다에 위치한 진도라고 한 작은 섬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되었고요. 제 어린 시절에 이제 서울을 가려고 계획하면 일단은 그 배를 타고 2시간 남짓 이제 뱃길로 목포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 목포에서 이제 서울행 열차를 타게 되는데, 당시까지만 해도 그 세 클래스의 그러한 그 열차가 있었던 걸로 기억이 되고요. 완행, 매 역마다 정차하는 그 완행 열차격인 비둘기호가 있었고요.
그거보다 조금 나은 우등열차가 있었는데 좀 속도가 좀 있고 시간이 좀 도착 시간이 좀 단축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특급 열차라고 해서 새마을호 열차가 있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저는 주로 어린 시절 이 비둘기호 완행열차를 주로 이용을 했었는데요. 목포에서 출발한 열차가 서울역까지는 가지를 못하고 용산역에 도착을 하게, 용산역이 종착역이 됩니다. 대략 소요되는 시간은 제 기억으로 한 12시간 정도 남짓 걸렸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이 비둘기호 열차를 타게 되면 뭐 가격이 저렴한 것도 장점이지만 나름대로 그 향수를 느껴볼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였습니다. 매 역마다 정차하게 되는데요. 정차할 때마다 그 지역의 특산물을 팔기 위한 상인들이 열차의 그 비좁은 틈새로 다니면서 물건들을 팔고요. 또 그 물건들을 사서 이렇게 맛을 보고 먹어보는 그런 그 또 나름대로의 그 기억, 추억이 있고요. 또 열차 안에는 여러 가지 진풍경들이 많이 있었던 그런 기억이 나고, 또 기타를 치고 노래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술판을 한 판 벌이는 그런 승객들도 기억이 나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 좁은 열차 안에서 고스톱을 치는 <laughs> 그런 승객들도 보게 되는데, 나름 아름다운 풍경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이 열차는요, 철도라고 하는 그 레일 위를 달리게 돼 있고요. 맨 앞에 기관사가 있습니다. 그 기관사의 역할은 이 자동차의 그 운전하는 그 운전자와는 조금 다릅니다. 자동차는 길만 있으면 어느 곳이든지 운전자의 의도에 따라서 방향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도록 되어 있지만, 열차의 기관차는 레일 위, 정해진 레일 위에 궤도차, 열차가 올라가 있고요. 기관차에 하는 역할은 이제 급정차를 한다든가 혹은 속도를 서서히 높인다든가 혹은 속도를 줄인다든가 또 위험한 상황이 도래됐을 때에 정차뿐만이 아니라 기적을 울려서 그러한 그 위험한 그런 위험한 그런 상황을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 하는 그런 노력이 전부입니다. 열차는 반드시 레일 위에서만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열차가 레일을 벗어나는 순간 탈선하게 되고요. 그 열차는 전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요, 어찌 보면 내가 만들어 놓은, 내가 어린 시절에 형성해 놓았던 철도라고 하는 내 인생의 철도 위에서 나라고 하는 인생의 궤도차가 달려가고 있는데요. 어찌 보면은 목적지는 내 인생의 철도가 어떻게 형성돼 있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방향은 그 목적지를 향하여 쉼없이 달려가게 돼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의 인생의 철도의 목적지가 행복이라고 하는 종착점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지, 혹은 불행이라고 하는 종착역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지, 혹시 내 철도가 잘못 형성이 되어 있지는 않는지, 잘 형성이 되어 있지는 않는지, 내 인생의 철도는 어린 시절에 겪었던 여러 가지 경험과 부모로부터 받았던 영향력과 뿐만이 아니라 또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나타났던 트라우마 같은 어떤 아픈 기억, 아픈 상처, 어린 시절에 남 모르는 소름, 또 한 맺힌 어떠한 마음의 깊은 상처, 이런 것들이 내 철도, 내 인생의 철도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것들이 해결이 되지 않고는 내 인생의 방향은 우리 인간을 창조한 조물주의 의도와 다른 방향으로 목적지 불행의 종착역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계속해서 내 인생의 척도는 이라고 하는 주제하에 한 몇 차례의 시리즈로 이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아무쪼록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그 삶을 다시 한번 재조명해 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찌 보면 내가 내 자신을 잘 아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믿고 살아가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그 학자들의 주장이 많이 있습니다. 제3자의 타인이 나를 봐줄 때, 아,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과 다른 모습의 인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깜짝 놀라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제3자가 나를 볼 때에 어찌 보면 정확히 나라고 하는 내 자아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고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이었죠. 너 자신을 알라. 이 말은 어찌 보면 좀 우스꽝스러운 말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의미를 깊이 있게 생각해 보면 내가 내 자신을 깊이 있게 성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바로 우리 종교인의 자세가 아닌가, 우리 지식인의 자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내 인생의 척도가 어떻게 나 있는지, 혹이라도 잘못된 부실된 목적지가 불행이라고 하는 종착점을 향하여 질주해가는 나의 모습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바로 핸들을 돌려서 어떠한 부담과 어떠한 대가를 치르고 나서라도 행복이라고 하는 목적지를 향하여 달려가는 것이 우리를 창조한 조물주 하느님의 진정한 뜻과 목적이 담겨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면서 앞으로 연재되어지는 이 방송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자아를 성찰해보며 하나님께서 원하는 바른 방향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여 하루하루의 행복한 삶을 추구하고 살아가시는 역동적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알몰 가족 모든 분들이 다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방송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제가 앞으로 연재되어 드릴 방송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introduction에 대한 말씀으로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